안녕하세요. 혹시 그런 경험 없으세요? 정말 오랫동안 영어 공부를 했는데 막상 외국인 앞에서 입을 떼려고 하면 머릿속이 새하얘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한번 깊게 파헤쳐 볼 기억 영어가 바로 그 문제에 대한 아주 혁신적인 해답을 제시합니다. 기존의 방식과는 완전히 다른 세 가지 생각의 전환을 통해서 어떻게 영어를 진짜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지 지금부터 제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마 지금 이 질문을 보면서 어, 내 얘긴데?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맞죠? 수년, 아니 십수년 동안 단어 외우고 문법 공부하고 그런데 정작 필요할 땐 입이 안 떨어지는 경험. 네, 바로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기억 영어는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해요. 그게 여러분의 의지나 재능 탓이 아니라고요. 문제는 우리가 너무나 오랫동안 당연하게 생각해왔던 낡은 학습 방식, 일종의 인식의 오류에 있었다는 겁니다. 이제 그 낡고 두꺼운 벽을 허물 시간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 먼저 그 낡은 학습의 벽이 대체 뭔지부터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학습의 주인이 될 수 있는지, 또 원어민처럼 말하는 비밀은 무엇인지 알아볼 겁니다. 이 모든 것의 정답은 바로 당신 안에 있다는 걸 확인하고 나면 마지막으로 완전히 새로운 학습 패러다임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낡은 영어 학습의 벽입니다. 요즘 시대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굳이 현재 완료가 뭐야 하고 책을 뒤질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면 영 점 일 초 만에 완벽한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더 이상 지식을 머릿속에 그냥 쌓아두는 것만으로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시대가 된 거죠. 진짜 중요한 건 그 지식을 어떻게 써먹느냐, 바로 활용입니다. 그럼 그 활용하는 능력, 대체 어떻게 기를 수 있을까요? 네, 바로 두 번째 포인트, 학습의 주인이 되는 법을 배우는 겁니다. 기억영어의 첫 번째 혁신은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학습의 주도권을요, 강사나 교재가 아니라 온전히 학습자인 바로 여러분에게 돌려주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그 혁신의 중심에 있는 도구가 바로 이 My Memory Book입니다. 이건 정말 개념 자체가 너무 놀랍지 않나요? 정해진 교재를 그냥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나의 가장 강렬했던 기억, 뭐 잊을 수 없는 여행의 추억 같은 걸 재료로 삼아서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영어책을 직접 만들어 보는 겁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그 변화가 그냥 한눈에 확 들어오실 거예요. 정말 흥미롭죠? 컨텐츠를 만드는 것부터 수업 준비, 심지어 수업을 이끌어가는 리더십까지 모든 주도권이 강사에서 학습자에게로 완전히 넘어왔습니다. 말 그대로 그냥 수동적으로 따라가던 팔로워에서 모든 걸 이끄는 능동적인 리더로 역할이 백팔십 도 바뀌는 거죠. 그리고 이 역할 변화가 가져오는 가장 엄청난 결과가 뭔지 아세요? 바로 이 숫자입니다. 팔십 퍼센트.
이게 뭐냐면요. 수업 시간 동안 학습자가 직접 말하는 시간의 최소 비율이에요. 한번 떠올려 보세요. 우리가 그동안 수업 들으면서 대부분의 시간을 그냥 듣기만 했잖아요. 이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경험인 거죠. 물론 처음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아니, 당연히 그렇겠죠. 모든 걸 내가 주도해야 한다는 스트레스가 왜 없겠어요. 하지만 기억 영어는 바로 그 스트레스가 성장의 씨앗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직접 만든 책으로 내가 수업을 이끌고 내가 성공적으로 말을 해내는 그 짜릿한 경험. 그게 마침내 내 안에 잠자고 있던 주인의식을 깨우는 결정적인 스위치가 된다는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포인트로 넘어가 볼까요? 원어민처럼 말하는 비밀입니다. 기억 영어의 두 번째 혁신은 정말이지 발상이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이미 완벽하게 쓰고 있는 우리말, 즉 모국어의 능력을 영어에 그대로 가져와서 써보자는 거예요. 물론 영어랑 한국어는 문법적으로 보면 많이 다르죠. 하지만 언어라는 더 큰 틀에서 보면 모든 인간의 언어가 공유하는 본질적인 공통점이 있거든요. 기억 영어는 바로 이 세 가지 핵심 열쇠, 그러니까 상, 말덩어리, 그리고 플로우태스킹에 주목합니다. 첫 번째 공통점, 바로 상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무슨 말을 딱 뱉기 직전 그 찰나의 순간에 머릿속에 번개처럼 스쳐 지나가는 그런 이미지나 느낌, 바로 그거예요. 이건 한국 사람이든 미국 사람이든 똑같이 겪는 보편적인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기억 영어에서는 영어 말하기의 첫 단추를 번역이 아니라 이 상을 떠올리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두 번째는 말덩어리예요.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진짜 쉬워요. 누가 어제 저녁 뭐 했어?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가 밥 이렇게 한 단어로 대답하지 않잖아요. 보통 친구들이랑 같이 밥 먹었어 처럼 의미가 하나로 묶인 덩어리로 자연스럽게 말하죠. 유창함이라는 건 바로 이 말덩어리를 얼마나 자유자재로 쓰느냐에 달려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합친 정말 가장 중요한 세 번째, 바로 플로우태스킹입니다. 쉽게 말해서 머릿속에 상을 떠올리는 것과 그에 맞는 말덩어리를 입으로 내뱉는 걸 거의 동시에 처리하는 능력이에요. 마치 우리가 한국말 할 때처럼요. 머릿속으로 한국어 생각하고 이걸 문법에 맞게 영어 단어로 바꿔서 이런 복잡한 과정을 거칠 틈이 아예 없는 거죠. 자, 그럼 이 플로우태스킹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아주 간단해요. 일 단계, 먼저 카페에서 공부하는 내 모습 같은 이미지를 선명하게 떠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단계, 그 이미지에서 가장 먼저 생각나는 말덩어리, 예를 들어 I studied English를 그냥 바로 내뱉으세요. 마지막 삼 단계, 그 다음 문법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생각의 흐름을 따라서 in the coffee shop with my girlfriend 같은 다음 말덩어리들을 자연스럽게 붙여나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생각의 흐름을 타는 훈련인 거죠.
자, 네 번째입니다. 그럼 이런 엄청난 능력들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그 정답은 바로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기억 영어의 세 번째 혁신은 학습의 초점을 바깥에 있는 어떤 방법론이 아니라 학습자 내면의 동기로 완전히 옮겨오는 겁니다.
이 문장이야말로 기억 영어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꾸 최고의 강사, 무슨 비법, 이런 걸 찾잖아요. 하지만 진짜 열쇠는 어디에 있다고요? 네, 바로 학습자 한 사람 한 사람의 내면, 그 동기와 기억 속에 있다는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의 첫사랑 이야기, 아니면 평생 잊지 못할 만큼 좋았던 여행의 추억. 이런 나만의 스토리를 영어 학습의 재료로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순간 그 영어 문장들은 그냥 글자가 아니라 강력한 감정이 담긴 내 것이 됩니다. 당연히 몰입도는 극적으로 올라가고 그렇게 배운 건 단순 지식이 아니라 살아있는 경험이 돼서 뇌리에 깊숙이 박히게 되는 거죠.
결국 이 모든 과정은요, 여러분 스스로가 자기 영어책의 작가가 되는, 즉, 지식의 창조자가 되는 여정이에요. 내가 만든 이 이야기가 바로 정답이다 라는 확신이 생기면서 더 이상 외부의 정답이나 다른 사람의 평가에 의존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여러분의 영어에 이런 강력한 자신감을 불어넣는 것, 정말 멋진 변화 아닐까요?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 세 가지 혁신들, 이걸 하나로 쫙 모아볼게요. 이들이 어떻게 합쳐져서 유창함으로 가는 문을 활짝 여는 완전히 새로운 학습 패러다임을 만들어내는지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억 영어가 제안하는 세 가지 인식의 대전환, 바로 이겁니다. 첫째, 모든 걸 강사에게 의존하던 생각에서 아니, 학습자인 내가 주인이다 라는 생각으로. 둘째, 영어랑 우리말은 완전히 다른 벽이라고 생각했던 것에서 아니, 두 언어는 보편적인 핵심을 공유하는 다리로 연결되어 있다는 생각으로. 그리고 마지막 셋째, 정답을 자꾸 밖에서만 찾아 헤맸던 것에서 아니, 가장 강력한 정답은 바로 내 안에 있다는 걸 깨닫는 것으로의 전환입니다.
자, 이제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직접 여러분만의 영어책을 만든다면 어떤 기억, 어떤 이야기를 가장 먼저 첫 페이지에 담고 싶으세요? 바로 그 이야기가 몇 년 동안 굳게 닫혀있던 여러분의 영어 말문을 활짝 여는 바로 그 첫 번째 열쇠가 될 겁니다.